기도하는 여러분의 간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은혜의 새벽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아롱지고 건강한 말들이 메었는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이상, 환상을 보여주고 있다. 우리가 계속해서 스가랴를 보면서 하나님이 이상을 보여주었던 말씀들을 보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대표적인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에스겔, 에스겔서에 보면 하나님의 이상으로 가득 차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물론 신약에 가면 요한계시록이 또한 하나님의 이상을 본 내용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봅니다. 그 문제는 그런 이상에 대하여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라는 것. 이 해석의 문제로 인하여 이단도 될 수 있고 또 성경에서 벗어난 해석으로 말미암아 성경에 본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많다. 이런 말씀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이 환상에 대한 하나님의 보여주는 이상에 대한 해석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먼저 우리가 사 장 삼 절에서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라고 되어 있는 걸 봅니다. 두 감람나무에 대하여는 계시록 십일 장 삼 절 사 절에도 똑같이 나와요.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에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감람나무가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되었을 때, 그러면 이 감람나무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라는 거죠. 저는 제가 여러분에게 종종 말씀하지만은 아주 가까운 친척이 전도관의 전도사였습니다.
약간 외진 곳에 전도관이 서 있었고 그 전도관을 담당하는 교육자였습니다. 제가 그 친척 집에 가끔 가면 전도관의 교리들을 저에게 열심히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린 저에게 이건 이거다, 저건 저거다 라고 말을 많이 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여기 나오는 두 감람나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한 감람나무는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고 여기에 한 감람나무는 전도관의 박태선을 말하는 거다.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위대한 인물이 박태선이다 라고 열심히 선전했던 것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일단은 어떠한 교주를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인물이다 그러면 백 퍼센트 이단이라는 걸 아시면 돼요. 아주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신천지의 이만희가 보혜사라고 자꾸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이단이에요. 그냥 여러분들 앞뒤 가릴 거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어떤 역사적 인물이 이 사람이다, 예언되어 있는 환상에 이상에 가르치는 인물이 이 사람이다 그러면 동서양을 막론하고 역사 이래 맞는 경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원칙이에요. 어떤 현재의 인물이 어떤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이 사람이다라고 하면 아주 백 퍼센트 이단이에요. 거짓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십사만 사천을 가지고 전도관이 한 것이 뭐냐면 신앙촌이었거든요. 여러분들 그 신앙촌에 대한 오래된 분들은 알지만은 이 소사신앙촌이 있고 덕소신앙촌이 있고 어, 부산의 신앙촌, 전국에 세 곳이 신앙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살림을 다 팔아가지고 그 신앙촌으로 들어가는 거죠. 왜? 십사만 사천 수에 들어가야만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걸 누가 얘기했느냐? 박태선이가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 박태선의 이런 거를 꼭 이어받은 사람이 누구냐? 이만희거든요. 그 이만희가 박태선의 제자거든요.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 수를 신천지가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의 현재의 대표적인 이단의 실상이거든요. 그 그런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사람들을 현혹시켜서 신앙의 뿌리를 흔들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가만히 신천지에 간 사람들을 보면은 안 믿는 사람들을 처음부터 믿게 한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교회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다 끌어갔어요. 그게 이단들의 대표적인 수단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원칙을 갖고 우리가 성경을 해석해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을 꼭 기억해야 해요. 사실 성경을 가만히 보십시오. 그 성경을 가만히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 어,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나면서부터 이제 걷지 못한 사람을 걷게 하는 기적을 행하잖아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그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하나는 제우스, 하나는 헤르메스 신이라고 높여주고 제우스 신당에서 소와 화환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려고 할 때에 바울이 어떻게 해요? 옷을 찢으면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우리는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들이지 신이 아니에요. 이게 바른 거예요. 이게 바른 자세예요. 그러니까 교주들은 하나같이 자기가 신이 되려고 그러거든. 예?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이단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이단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교회, 예? 옆에도 하나님의 교회가 많이 있잖아요. 그 안상홍이라는 이 사람은 안식교 목사였어요. 그 안식교 목사에서 자기가 신적 요소를 가지고 일한다 해가지고 안식교에서 나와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라는 걸 만들고, 그 안상홍이가 죽자 그의 와이프, 아내가 또 하나님으로 등장해서, 여러분 아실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요, 그 하나님을 여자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자 하나님. 이 얼마나 어리석고 바보스러운 걸 주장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 여러분들 이걸 꼭 잊지 마세요. 그 누군가가 어떤 신적 능력을 행한다 해서 그 영적 신적 능력을 통해서 자기가 하나님 자세, 어떤 예수 이런 흉내를 내려고 하면 반드시 그건 이단이다. 이걸 성경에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갔을 때 고넬료가 하나님처럼 대우하고 그 앞에 엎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일어나라.
나도 너하고 똑같은 사람이지 어떤 신령한 사람 아니야. 내가 병을 고쳤다고? 병 고친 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한 것이지 주님이 일한 것이지 내가 신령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바른 신앙인, 바른 능력 있는 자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두 번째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성경이 뭘 말씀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라고 했어요. 자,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이 전부 다 나, 예수님을 가리켜 기록한 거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 너희가 성경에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이 말씀을 주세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걸 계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계시를 우리에게 줄 때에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기 위하여 성경을 기록하고 있다. 이게 성경의 원칙이에요. 그러면 이와 같이 하나님이 자기를 계시하기 위하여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을 계시하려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느냐? 성자 예수님, 성자 예수님을 계시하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 원칙적으로 말씀하려고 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이런 원칙을 가지고 성경의 이상이나 이런 것들을 해석해야 한다. 이 성경 해석 잘못하기 때문에 이단이 되어진 경우가 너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가랴에게 여러 환상을 보여주는 이건 역시 뭐다? 예수님을 계시하고 있는 말씀들이다 라고 보면 된다. 이런 말이 됩니다. 우리가 여기에 보면 오늘 본문에 이제 네 병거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 환상입니다. 이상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이 네 병거 어디서 나온다? 구리산에서 나오고 있다. 두 산인데 두 산이 구리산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일차적으로 성경을 보면 이 넷에 대하여 상당히 많이 말해요. 우리가 스가랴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네 뿔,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네 공장, 다니엘서 칠 장 이 절에 보면 네 바람, 넷으로 나올 때에는 일차적으로 사방을 말하는 거다. 동서남북을 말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고 또 땅의 수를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의 수 그러면 하나님의 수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수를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의 삼과 땅의 사가 만나면 칠이 됩니다. 그래서 칠이 되어진다는 말은 완전수라는 말이기도 한데 온전함이다. 하나님과 땅의 사람이 만나게 되었을 때 온전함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네 병거가 나와요. 그 병거를 메운 네 말이 있는데 붉은 말이에요. 근데 붉은 말을 뭐라고 그러냐? 전쟁과 피의 복수를 얘기해요. 붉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검은 말이에요. 검다 그 말은 곤고하다, 슬프다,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흰말입니다. 이것은 승리와 번영을 뜻해요. 그 다음에 얼룩말, 어롱진 말이에요. 이 어원을 살펴보면 우박이 내려가지고 얼룩얼룩하다는 말과 함께 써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우박이 내리듯 심판이 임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네 말이 오는데 어디로부터 온다? 두 산 사이. 그 두 산은 구리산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이 두 산은 어디를 말하는 걸까? 일반적으로 시온산과 감람산으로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시온산과 감람산에서 여기에 네 말이 나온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서 심판과 구원이 거기로부터 온다. 저주와 축복이 거기로부터 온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해석을 한다면 예수 구리산, 강하고 능력 있는 상징을 뜻해요. 그러니까 강하고 능력 있는 메시아가 와서 뭐하다?
축복과 저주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부터 이루어진다. 구원과 심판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기 위하여 지금 이 환상, 이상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이 부분을 해석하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저는 브이아이피 축제를 하고 난 이후에 지난주에 새로운 오신 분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제가 한 주간 동안 그분들을 향하여 기도를 드리는데 지난주 등록한 분들과 제가 이제 인터뷰 같이 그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잖아요. 그 두 부류가 있어요. 처음으로 교회에 온 분들, 또 믿다가 십 년, 이십 년 오랫동안 방학을 하고 있다가 오신 분들, 그 두 부류가 있어요. 제 마음속에 우리 성도들도 그렇거니와 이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엇인가, 이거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구나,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어떤 축복, 어떤 결과물이 주어지는가, 이 신앙의 근본적 문제를 좀 잘 가르쳐 주고 싶구나. 이제 이런 마음이 한 주간 동안 계속 이제 기도하면서 그 마음이 저한테 밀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 안에서 산다고 하는 게 뭡니까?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도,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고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먼저 산 사람들은 다 이 세상을 떠났고 우리가 이 시대에 살고 우리 역시 때가 되어지면 다 사라지고 또 우리 후대가 이제 살아갑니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을 때에 이 땅 위에 신앙 안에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바르게 가르침을 받는 것, 이게 가장 으뜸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말씀 안에서 바른 가르침을 통하여 말씀의 인도를 받을 때에 정말 말씀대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이 시대 그대로 임하여 진다는 이 굳건한 믿음 안에서 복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깊은 잠에서 흔들어 깨워주시고 주의 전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오니 너무 감사합니다. 스가랴 육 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마지막 이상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정말 상징적 이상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것을 해석해야 하느냐, 해석에 따라서 정말 우리의 삶이 바뀌어질 수도 있고 믿는 대상이 다 바뀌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바르게 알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이단들의 교주를 말하고 있다는 것, 반드시 잘못된 해석이라는 걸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말씀하려고 한다는 것 바르게 알고 성경을 통하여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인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주의 종들의 간구가 상달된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땅 위에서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마음을 아뢰게 될 때에 하늘 보좌가 움직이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녀들의 형편을 굽어 살펴주시고 가장 간절하게 소원하옵는 것은 아버지의 뜻에 합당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르짖고 간구하지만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되어 공중에 헤매는 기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상달되지 못하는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이 많은 성도들 되길 원합니다. 땅 위에 살아가면서 내 생각, 내 맘대로가 아니라 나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주님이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행하시는 은혜를 덧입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정말 은혜로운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어디에 뭘 하든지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삼아주실 줄 믿고 드려지는 헌금이 싸우니 받아주시고 기도의 제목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게.